십육 장 예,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십육 장 구약성경 사백이십사 페이지 사무엘상 십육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찾았어요?
네.
구약성경 사백삼십사 페이지 사백삼십사 페이지 사무엘상 십육 장 십 절에서부터 사백삼십사 페이지 십삼 절까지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라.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하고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굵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꿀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자, 오늘 여러분은 삼 서밋의 여러분의 모델로 자, 삼 서밋 하면 무슨 서밋이죠?
영적 서밋, 말씀 서밋, 치유
치유 서밋. 영적 서밋이 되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따라오는 거죠, 그죠?
네.
말씀 서밋, 치유 서밋. 자, 지금 음, 불신자는 아무리 성공하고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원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원죄. 원죄가 뭐냐면 사단이 갖다 준 열두 가지 이 함정과 틀과 올무에 걸려있는데 한마디로 간단히 말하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의 아비 마귀, 주인이 바뀐 거예요. 사탄의 영이 그 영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종교로도 이건 고칠 수가 없고요. 과학으로도 안 되고 의학으로도 안 되고 여러분이 무슨 뭐 선행 가지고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노래 하죠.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 힘으로도 못 가고 그 어떤 것으로도 못 간답니다. 믿음으로만 해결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불가능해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의 영이 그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귀신 심부름하고 지옥 배경 속에 살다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밖에 모르느냐면
우상숭배.
의식주밖에 몰라요. 그죠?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이렇게. 사실 어떻게 보면 수준이 육신적인 것인데 영적인 것을 모르니까 거의 짐승이나 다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짐승만도 못한 겁니다. 여러분, 짐승은 자기가 배가 고프면 사냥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어? 고라니나 이런 거 한 마리 잡아먹으면 배부르면은
못 먹겠어요.
짐승을 잡아먹지 않아요. 사람은, 여러분 히틀러 같은 사람은 육백만 명을 가스실에 집어넣어가지고 사람을 시체로 만들어서 웅덩이를 파가지고 이렇게 불도저로 밀어가지고 가다 끌어먹는다. 자, 이쪽으로, 예언이 이쪽으로 더 봐, 이쪽으로. 목사님 얼굴 쳐다봐. 의식주밖에 모른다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나중심이잖아요, 나중심. 그리고 오로지 물질 중심이에요. 오로지 자기 성공밖에 모르고. 예? 나중심, 물질 중심, 자기 성공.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은 무속인 찾아가고 점술인 찾아가고 우상의 절을 하잖아요. 답이 안 나오니까. 이런 무속인, 점술, 우상의 배후에는 누가 역사해요?
마귀.
이게 사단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마귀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돌이나 나무는 피조물이잖아요. 거기다가 절한다는 자체가 그게 틀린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여섯 가지 올무에 걸려 있는 거거든요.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자, 첫째는 무슨 병이에요? 불신자. 무슨 병?
하나님이요.
영적병, 영적병,
무슨 병? 영적 병. 또 두 번째
우상병, 정신병, 육신병, 지옥병, 후대병.
우상병. 또 또 또 지옥병. 후대까지 재앙이 되는 이 운명을 절대로 못 빠져나와요. 자, 그러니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래서 지금 삼 단체가, 이런 종교단체가 이 문제 가운데 빠져가지고 고통당하는 그들을 미혹하는 겁니다. 뭘 가지고 미혹하느냐면은 이게 이제 명상이라든가 이런 기운동, 어떤 뭔가 기를 받아야 된다. 명상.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치유해 준다고 하는 이 탈을 쓰고, 결국은 이것은 무슨 운동을 하느냐면은 접신운동이에요. 다시 말하면 귀신 들리기로. 이래가지고 이 귀신 들린 엘리트 전문인, 경제인, 문화인들을 이 사단의 도구가 되게 해가지고, 도구가 되게 해서 세상을 멸망시키고 미혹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그 방탄소년단 같은 아이들이 그냥 노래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얘들은 그 에스엔에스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메시지. 너는 외롭지 않다? 네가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사람들을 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 방탄소년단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아미예요, 아미. 서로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서로를 도와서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거 굉장히 문화의 탈을 쓰고요. 이 사단의 도구가 돼서 이게 정치, 경제, 문화를 완전히 장악을 한 거예요. 특히 청소년들에게 음악이라든가 영화, 여러분이 어떤 그 분별력이 없이 그런 걸 보게 되면 거기에 속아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여러분이 잘 알고. 그래서 여기서 오는 세 가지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어?
후유증.
후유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아침 시간에 그 두기고 시간에도 여러분 이제 참여해야 됩니다. 이제는. 알겠죠?
아멘.
이거 예영이하고 우리 저 은빈이를 참여하는데 앞으로 예영이나 한나도 거기 다 참여해야 돼요.
아멘.
와서 다 들어야 됩니다. 이제 생명 걸고 와서 들어야 돼요.
아멘.
자, 무슨 후유증이냐면은 종교의 후유증이에요.
자, 우리 여러분 한번 아는 대로 말해봐요. 은빈아, 종교는 뭐라고 생각해요? 종교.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믿는 거?
자, 예은이, 종교는 뭐라, 뭘 가지고 종교라고 그래?
섬기는 섬기는
어? 아니, 손 내리고 잘 얘, 큰 소리로 얘기해봐.
섬기는 거.
뭘?
귀신.
섬긴다고 그랬어 지금?
응.
그래, 뭐를 섬겨?
귀신.
<laughs> 종교는 누가 만들었어?
사람이.
그거 보세요. 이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모든 종교는 뭐를 하게 만들어요?
우상숭배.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하게 만들잖아요. 사람이 만들었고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절을 하면 거기 누가 역사해요?
사단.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가 역사하니까 여기에서 오는 영적 문제는 심각한 겁니다. 어느 날 막 귀신 들리고 환청이 들리고 뭐가 보이고 정신 문제가 오고 막 자살하고 막. 두 번째는 잘 들어요.
음.
종교가 뭐라고 그랬어요? 은빈이.
사람이 만들었다.
사람이 만든 거.
또
귀신 섬기고.
그것을 섬기는 거.
우상을 만들어서 절을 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와요?
음. 영적 문제,
음,
심각한 영적인 문제가 오는 거예요.
영적 문제.
귀신이 역사해요. 우상 숭배하는 데는 귀신이 역사를 하기 때문에. 이건 사람이 만든 거예요. 복음은 누가, 복음은 뭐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
복음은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거든요.
아멘.
우리 죄를 해결하신 교육의 후유증.
목사님.
그러니까 주로 모든 교육이 한마디로 말하면 의식주예요.
이건 뭐야?
의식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어떻게 하면 자기 성공하는 것. 다시 말하면 영적인 것은 하나도 없이 육신적인 것만 가르쳐요.
아니, 아니,
어,
나 중심, 물질 중심, 자기 성공 중심.
나는
어떻게 하면 성공하겠느냐 이거.
음.
그리고 다시 말하면 다른 것, 틀린 것, 망할 것을 각인시키는 거예요.
엄마, 저거 누나가 안 준 거지.
그래서 경제 후유증. 돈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어?
중요해요. 중요해.
솔직히 말하면 돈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러나 돈이 전부는 아니죠.
음.
그죠?
아니지.
잘 들으세요. 진짜 여러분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렘넌트라고는 전도자라고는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야지, 자칫 이렇게 세상 문화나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거기에 따라가고 그러면은 안 돼요.
아멘. 아멘. 음.
응? 이제 오늘 우리 예언이 생일인데, 이게 원래 이제 생일 같은 날은 주로 뭘 해야 되느냐면 나를 낳아주시고 오늘까지 있게 하신 부모님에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알죠? 이제는 여러분이 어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성장해가지고는 여러분 생일날 부모님께 감사하는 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을 안 하네?
했어요.
하나님께 감사.
아멘.
물론 이제 태어난 거 감사하죠. 근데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고 여러분 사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죠?
아멘.
맞아요? 아, 여러분 부모님 없었으면 어떻게 태어났겠어?
아멘.
여러분 부모님이 귀신 섬기고 우상 숭배했으면 저주받는 집안에 있을 텐데 믿음의 부모님을 만나고 이 자리에 앉는 게 하나님의 은혜죠? 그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자칫 그런 건 놓치고 세상 풍속을 따라가다 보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축하합니다. 오늘 생일을. 아멘. 앞으로 건강하게 성령 충만해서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면서 세계복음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은빈이는 지난번에 축복을 했지, 그지?
아멘.
네.
목사님이 기도하고.
네.
자, 그렇게 이제 경제 후유증이 뭐냐? 돈이면 다 된다는 거예요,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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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돈.
돈의 노예가 돼서 돌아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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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돈단 말이에요. 돈이 따라와야지, 그죠?
아멘.
돈을 따라가거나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되잖아. 돈이, 어? 물건을 사고 팔 때 어떤 이렇게 그 교환하는 의미로 그 가치를 부여하고 하는 것이지, 그게 우리 인생의, 어? 우상이 되면 안 되잖아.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사람들이 자꾸 미, 불신앙이 생겨가지고 믿음에 떠나서 어느 날 재앙 가운데 빠진다는 거예요.
아멘.
돈, 돈, 돈 하다가.
어,
바울은 뭐라고 그랬어요? 궁핍해도 괜찮고 풍부해도 괜찮고 비천해도 괜찮고 존귀해도 괜찮고 자기는 일체 자족의 비결을 배운다.
괜찮고 존귀해도 괜찮고. 아멘. 아멘.
그렇잖아요. 가난할 땐 그 가난 누리면 되는 것이고, 뭐 평생 가난한 말은 아니지만 내중에 심각한 문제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 여러분은 이 문제를 치유할 수 있는 영적 서밋으로 세운 거예요. 자, 이제 서밋이라는 말은 주로 누구에게 붙이는 말이에요?
아멘.
서밋, 대통령.
최고.
그리고 대통령급에 되는 그런 사람들을 서밋들의 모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세계 지도자들이 모인 것을 서밋의 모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삼은,
알았죠?
근데 삼은 못 그려요?
아멘.
어?
삼.
어.
삼은 왜 못 그려요?
자, 삼 서밋인데 여러분이 영적 서밋이라는 말은 영적인 의미에서는 누구와 같다?
대통령.
대통령과 같은 최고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 대사, 하나님의 대사요. 영적인 의미에서는 영적 사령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 사령관.
아멘.
영적인 의미에서는 대통령과 같은 사람인데 대사.
아멘.
그래서 잘 들으세요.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입니다. 복음의 비밀.
아멘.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열두 가지 운명에서 나오는 유일한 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음이라야만 이 사탄의 머리가 깨뜨려지고 죄와 저주가 영원히 끝나는 것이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구원의 길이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비밀 가지고 생명 살리는 전도의 비밀, 그리고 이 영적인 저주 가운데 있는 그들을 치유할 수 있는 치유의 비밀을 가진, 그래서 여러분 몇 열쇠를 가졌다고 그랬어요?
음. 아멘. 아멘.
세 가지.
세 가지 열쇠.
삼 열쇠, 복음의 열쇠, 전도 열쇠, 치유의 열쇠를 가진 사람이에요. 이 대사로서.
아멘.
아시겠죠? 영적 서밋, 이 중요한 비밀.
아멘.
그리고 여러분은 말씀 서밋이라 말씀 서밋. 자, 이 영적 서밋 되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어떻게 된다고요?
말씀은 따라와요.
따라오는 겁니다. 이거는. 이 비밀을 누리면 그 영적 서밋은 이 비밀을 누리게 될 때 영적인 힘을 얻으니까 따라오는 것이고, 말씀 서밋은 뭐냐면 시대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주시는 천명을 미션으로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예? 그 시대의 절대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천명. 임금의 말을 뭐라고 그래요?
어명.
어명. 하나님의 말씀은 천명인데 이거는 모태필송하죠.
천명. 아멘.
이 미션을 받은 미션. 그래서 선교사를 missionary 그래요. Missionary.
음.
예?
아멘.
미션을 전달하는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천명을 전달하는 전달자예요. 천명을 가진 자, 누리는 자, 전달자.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치유 서밋이잖아요. 잘 들어, 이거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천명을 전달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대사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영적 사령관으로 세워가지고 이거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아멘. 음.
만약에 방주를 지으라고 했는데 노아 시대 방주의 비밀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홍수에 올라가요.
홍수에 다 쓸려 다 가는 거예요. 그만큼 천명은 중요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 치유 서밋은 지금 열두 가지 사단이 갖다 준 영적 병, 정신병 이런 병에 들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유일한 복음과 천명을 가지고 그들을 새 틀을 갖추도록, 알겠죠?
아멘.
하나님의 자녀를 전도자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만큼 중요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불신자는 열두 가지 사단의 함정과
아니.
아멘.
들어옴 속에 있는데 이거는 종교로도 과학으로도 의학으로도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 절대 불가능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무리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의식주밖에 몰라. 나 중심, 물질 중심, 자기 성공 중심. 그러니까 삼 단체가 나와가지고 사람들을 싹 다 접신들리게 만들어가지고 사단의 도구가 돼서 정치, 경제, 문화를 장악하도록 삼 단체가 지금 이 시대를 십 퍼센트 그 삼 단체가 구십 퍼센트 기독교인까지 다 움직이는 거예요.
음.
여러분이 그 흑암을 꺾고 시대를 움직일 수 있는 십 퍼센트의 사람들, 일 퍼센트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몇 프로의 사람?
일 퍼센트의 사람.
따라해요. 몇 프로의 사람?
일 사람.
일 퍼센트의 사람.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사람들이 이런 명상에 의해 가지고 이제 세 가지 후유증, 내 중에 막 심각한 정신 문제, 영적 문제 와서 마약에 막 빠지고, 오늘도 글쎄 신문 딱 보니까 뉴스 나오는데 삼성그룹의 이재용이라고 하는 회장 알죠? 삼성그룹의 큰 그룹에 그 사람도 프로포폴 주사를 병원에 가서 계속 맞았더라고요. 그게 막 심각하게 뭐 재벌이 어마어마한 재벌인데 이게 뭐 밤에 잠을 못 자는 겁니다. 막 심각. 요새 또 무슨 뭐, 뭐 세금 포탈했다 뭐 이래가 또 수사하고 그러니까 막 밤잠을 못 자고 난리야. 여러분 잘 주무시죠?
아멘.
잘 자죠, 그죠?
아멘.
그 뭐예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사랑하시니까 잠을 주시는 거예요. 밤에 잠 못 자면 미치는 거예요. 불면증 생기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세 가지 서밋의 타임을 가지라고 그랬죠. 서밋의.
아멘.
그래서 내가 늘 그러잖아요. 여러분 책상 앞에 좀 차분하게 앉아서 호흡을 좀 길게 하면서 주신 말씀을 조금 묵상하고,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전도자여 천명을 전달할 영적 서밋으로 세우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제게 이 서밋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아멘.
오늘 그래서 여기 다윗이 사무엘에 가서 기름을 붓고 네가 앞으로 왕이 될 것과 언약궤 찾아올 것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열네 대 블레셋의 저주 속에 있을 때 이날 이후로부터 여호와의 영에 어떻게 해요?
충만.
충만했다. 여호와의 신의 여호와의 영에 충만했다.
아멘.
요셉 보고는 여호와의 영에 이렇게 감동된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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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안 충만하면 무슨 충만하겠어요?
악령 충만.
저 악령까지는 아니더라도 불신앙 충만하고 염려 충만, 짜증 충만, 막 불평 충만하겠죠. 그죠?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려워요, 쉬워요, 그거?
쉬워요.
근데 왜 쉬운데 그렇게 성령 충만을 못 받습니까? 받고 있어요?
네.
<laughs> 그래요?
네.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옵소서.
그거 쉽잖아요. 그걸 계속 하라니까.
아멘.
한 번은 그 장건이가 그러더라고요. 너 성령 충만 달라고 백 번만 한번 해봐라. 그랬더니 네! 그랬더니 백 번을 했는가 봐. 근데 전화가 와서 자기가 그걸 했더니 자기 엄마가 가요를 틀어놓고 막 뭐, 어? 오동추야 다리 밝아 막 그래 하다가 갑자기 딱 끄더니 찬송가를 딱 듣고 찬송 부르자고 딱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말이지.
음.
바로 성령. 여러분 그 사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막 번민할 때 다윗이 가가지고 수금을 타면서 <laughs> 찬양하니까 사울에게 붙었던 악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근데 난 여러분 찬송할 때 이러보면 저래가지고 성령 충만 받겠나 싶어요. 찬송도 잘 안 부르더라고.
여러분 찬송할 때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거거든요. 찬송은 곡조가 있는 기도라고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재짐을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음.
이렇게 이 찬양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 받거든요.
아멘.
응? 알겠죠?
아멘.
서밋 타임. 그리고 여러분 책상에다 좀 써붙이세요. 나는 영적 서밋, 말씀 서밋, 치유 서밋.
아멘.
그리고 그 옆에다가 하나님 서밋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아멘.
이렇게 뭘 좀 써붙여 보세요. 한번 이렇게. 그래야 뭘 보고 생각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은빈이 뭐 앞에 써붙인 거 있어? 어? 김영삼 대통령 뭘 썼다고 그랬어?
대통령.
대통령.
그렇지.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 때부터 멸치잡이하는 어부의 아들인데도 꿈은 대통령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세계복음화의 꿈을 꿔야 되잖아. 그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절대 언약과 비전과 그 꿈을 꾸고 그것이 나의 이미지가 돼서 삶이 돼야 되잖아요.
아멘.
지금 여러분 많이 변하고 있는 게 보여요.
음.
내가 보니까. 예영이도 그렇고 다들 변해요. 우리 예은이도 그렇고 한나도 그렇고 은빈이도 그렇고 조금씩 변하더라고 사람들이. 그전에는 막 이렇게 징징거리고 그랬는데 요즘엔 굉장히 막 밝아지고 웃음도 많아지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뭔가 이렇게 달라지더라고. 이래 보니까. 어? 한때는 뭐 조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 조는 사람이 없네. 이 메시지 은혜를 받으니까. 그죠? 어, 그렇죠. 자주 졸더라고. 근데 지금은 졸지를 않네. 그것도 변화된 거죠. 그죠?
아멘.
무슨 충만해서 그래요?
성령 충만해서.
성령 충만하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보니까 요새 너희들이 많이 변하더라고 보니까.
아멘.
어? 인사도 잘하고요. 그죠?
아멘.
오늘날 우리 은빈이한테 머리 부딪힐 뻔했어. 아버지 가 머리를 확 숙이려 하는 바람에 빡치게 할 뻔했다니까 글쎄. 그게 이제 인사도 잘하고. 어? 자, 잘 들으세요. 그래서 이 시간 갖는데 여러분이 조금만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아멘.
해보라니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큰 소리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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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머리 끝에서 어디까지?
발끝까지.
발끝까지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옵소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서밋의 자세를 가져야 되잖아요. 서밋의 자세. 다시 말하면 여자는 최고의 여자가 어떤 여자예요?
여자다운 여자.
여자다.
여자답게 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누구답게?
렘넌트.
서밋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전도자답게,
렘넌트.
나는 작게.
지도자답게, 서밋답게, 렘넌트답게.
아멘.
아시죠? 알았죠?
아멘.
네.
우리 유빈이 렘넌트답게 살 거예요?
네.
아멘.
예, 예배 때는 이제 이렇게 내복이고 다니면 안 돼요.
네.
알았죠? 자, 그래서 그런 자세를 여러분이 잘 갖추면서 군인, 운동선수, 운동선수가 집중을 안 하면 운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골프 같은 거 선수들은 초집중을 해야 그게 되는 것이지 대충 이렇게 휘둘려가면 어디 가서 명함도 못 내밀어.
없어요.
전쟁터 나가 군인이 어떻게 총을 쏘고 적군이 어떻게 쳐들어올 때 이걸 대비해야 되겠다. 이런 자세가 없이 되겠어? 알겠죠? 자세. 항상 이십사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멘.
엄마, 이거 몰라.
여러분이 서밋의 그릇. 여러분 배경이 다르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의 배경이 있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어마어마한 신분과 권세를 가진 사람이 이런 사소한 것에 자기 영향받고 그러면 안 됩니다.
어쩌네.
큰 그릇에서 진짜 여러분이 삼서밋의 모델이 되는 요셉 같은, 다윗 같은, 다니엘 같은, 바울 같은 그런 전도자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반드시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제대로 준비를 잘 해야 돼요.
아멘.
이거는 누구도 피할 수가 없어. 절대적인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게 아니야. 이거는 반드시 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세상 나가봐라.
아멘.
흑암이 완전히 집중 여러분 노려가지고 여러분의 약점과 허점을 알고 공격을 해서 무너뜨리려고 발악을 할 것인데, 자, 기도하자. 하나님, 불신자는 열두 가지 사단의 함정 그릇 그물 속에 있는 것을 모르고 의식주만 가지고 살아가다가 어느 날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바벨탑을 쌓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삼 단체나 종교단체에 속아서 심각한 영적인 문제가 오는데 그 후유증을 치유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을 삼 서밋으로 세우신 것을 감사합니다.
엄마, 이거 읽어줘.
아멘.
영적 서밋, 말씀 서밋, 치유의 서밋의 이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summit time, summit 자세, 서밋의 그릇을 잘 준비해서 병든 세상을 치유하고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미래의 주인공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억하니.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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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